여러분, 이거 그냥 지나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당 관리 때문에 이것저것 드셔보셨죠? 오늘 소개할 제품은 원료부터가 다릅니다. 동국혈통파인인데요. 이 제품은 송침유, 소나무 침엽 오일이 주 원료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핵심이 있습니다. 송침유를 넣는데 솔 2kg 분량을 하나의 캡슐에 꽉꽉 채워 넣었습니다. 그런데 그냥 채워 넣은 것이 아니라 농축을 해서 제대로 채워 넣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제품의 특징은 바로 소화가 잘 된다는 겁니다. 장용성이기 때문에요. 위에서 녹는 것이 아니라 장까지 깊숙이 내려가서 장에서 터지도록 설계를 했기 때문에 오일 소화에 부담이 있는 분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격이 파격적입니다. 원래가 20%를 할인한 가격인데요. 거기다가 1+1 행사를 합니다. 그래서 2개월분 한 박스를 사시면 4개월분 두 박스를 드립니다. 여러분, 이번 기회에 이 동국 혈통파인 체험해 보시죠. 여러분들의 건강을 강신업 TV가 기원합니다. 주문 방법이요? 그거는 여러분 밑에 나오는 전화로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쇼핑몰에 들어가서 주문 둘 다 가능합니다. 여러분께서 이번에 이 동국 혈통파인 체험해 보시고 건강관리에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베네수엘라 사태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베네수엘라 수도에서 연쇄 폭발이 일어났습니다. 항공기가 저공 비행을 하고 있다는 소식이기도 한데요. 미국의 CBS 기자는 트럼프가 베네수엘라 공습을 명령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베네수엘라에서 7차례 폭발음이 들렸고요. 트럼프가 공습 명령을 내렸다고 미국 CBS 기자가 보도했습니다. 베네수엘라는 미국의 군사 공격을 강하게 규탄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가 미국이 민간 군사시설 공격했다라고 비난했습니다. 베네수엘라는 미국이 베네수엘라를 공격하는 이유가 석유가 목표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마두로 국가비상사태를 베네수엘라에 선포했습니다. 미 공격에 모든 병력을 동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마두로는 국가비상사태를 선포하고 미 공격에 모든 병력을 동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베네수엘라에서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베네수엘라 국방부 장관이 사망한 듯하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 국방장관의 집이 미국의 공습으로 타격을 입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베네수엘라 언론은 블라디미르 파드리노 로페스 국방장관이 연락이 닿지 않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베네수엘라 언론은 블라디미르 파드리노 로페스 국방장관이 연락이 닿지 않다고 보도했습니다. 자, 지금 국방부 장관, 베네수엘라 국방부 장관 사망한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베네수엘라에서 수도에서 연쇄 폭발음이 들리고 있고 항공기가 저공 비행을 하고 있습니다. 카라카스 공군기지 등에서 폭발음이 들렸다. 카라카스 공군기지 등에서 폭발음이 들렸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미 FAA는 베네수엘라 영공 운항을 금지시켰습니다. 미 FAA는 베네수엘라 영공 운항을 금지시켰습니다. 트럼프가 마두로를 이번에 완전히 제거하겠다는 것으로 보이는데, 트럼프와 마두로가 최근 갈등이 고조된 가운데 트럼프가 드디어 마두로 잡기에 나선 것으로 보여집니다. 백악관과 펜타곤은 논평 요청에 무응답입니다. 백악관과 펜타곤은 논평 요청에 응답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미국과 지금 갈등을 계속해왔던 베네수엘라의 수도에서 최소 7차례 폭발음이 들렸습니다. 현재에서는 저공 비행하는 항공기 소리가 들린다는 증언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CBS 방송은 소식통을 인용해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베네수엘라 내부의 군사시설을 포함한 여러 목표물에 대한 공습을 명령했다고 전했습니다. AFP통신은 이번 공격은 베네수엘라 영토에 대한 미국의 첫 지상 공격으로 기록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CNN, AP통신, 로이터통신, CBS, AFP통신 등 외신에 따르면 새벽 베네수엘라 수도 카라카스에서 여러 차례 폭발음이 들렸습니다. CNN은 이날 첫 폭발음이 오전 1시 50분경 들렸다고 전했습니다. AP통신 등에 따르면 이후 오전 2시경까지 카라카스에서 계속해서 7차례의 폭발음과 저공 비행하는 항공기 소리가 났습니다. 폭발음과 동시에 도시 곳곳에는 주민들이 거리로 뛰쳐나오는 모습이 목격됐습니다. CNN의 현지 특파원은 한 번은 폭발음이 너무 강해서 창문이 흔들릴 정도였다고 당시 상황을 전했습니다. 도시 곳곳에서는 정전이 발생했습니다. AFP통신에 따르면 카라카스 곳곳에서 뛰쳐나온 시민들은 땅이 온통 흔들렸다. 정말 끔찍하다. 멀리서 폭발음과 비행기 소리가 들렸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생일 파티 후 귀가하던 한 20대 여성은 바람이 온몸을 휘감는 것 같았다라고 말했습니다. 현재까지 공식적으로 미국은 베네수엘라 공격 사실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AFP통신은 베네수엘라 정부, 미국 국방부, 미국 백악관이 논평 요청에 즉시 응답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CBS 방송은 익명의 미국 정부 소식통을 인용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베네수엘라에 대한 지상 공격을 며칠 전 승인했다면서 크리스마스 당일에 임무를 수행하는 방안이 논의됐지만 나이지리아 이슬람 국가 목표물을 겨냥한 미군의 공습이 우선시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원래 크리스마스 때 베네수엘라를 치려고 했지만 나이지리아 이슬람 국가, 즉 IS, 여기를 먼저 치느냐고 늦어졌다는 얘기가 됩니다. 앞서 트럼프 미국 행정부는 마두로 대통령의 퇴진을 압박하기 위해서 베네수엘라에 대한 지상작전 가능성을 계속해서 언급한 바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미국이 베네수엘라의 마약 밀매 조직에 대한 새로운 조치를 취할 준비를 하고 있으며 육상 공격이 곧 시작될 것이라고 여러 차례 경고한 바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또 올해 10월 트럼프 대통령은 베네수엘라에서 유입되는 불법 이민자와 마약을 단속하기 위해 미 중앙정보국 CIA가 베네수엘라 내부에서 활동하는 것을 승인한 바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CIA가 지금 베네수엘라에 들어가가지고 이미 활동을 하고 있고 이거를 갖다가 트럼프가 승인했다는 겁니다. 이것은 벌써 작년 10월의 일입니다. CIA는 지난주 베네수엘라 마약 카르텔이 이용했던 것으로 추정되는 선박 접안 지역에 드론 공격을 감행했습니다. 그때는 마약 부두를 공격했습니다. 이는 미국이 지난해 9월 선박 공격을 시작한 이후 베네수엘라 영토에서 이루어진 첫 번째 직접적인 작전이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카리브해와 동태평양에서 감행한 미국의 선박 공격은 총 35건입니다. 사망자 수는 최소 115명이라고 AP통신은 전한 바 있습니다. 한편 마두로 대통령은 2013년부터 베네수엘라를 통치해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마두로가 마약 카르텔을 이끌면서 마약 밀매와 각종 테러를 주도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미국은 마두로 대통령을 마약과 테러 혐의로 기소했고 또 마두로에게 현상금을 걸고 계속해서 퇴진을 압박해왔습니다. 마두로 대통령은 최근 사전 녹화 인터뷰를 통해서 미국이 올해 8월부터 카리브해 대규모 군사 배치를 시작했고 베네수엘라의 정권 교체를 강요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미국이 베네수엘라의 막대한 석유 매장량에 접근하려 한다고 비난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폭발 발생 직후 마두로 대통령의 성명을 통해서 미국이 베네수엘라에 대한 군사 공격을 감행했다고 비난했습니다. 그는 베네수엘라 수도 카라카스와 미란다, 그리고 아라과, 리과이라주에서 발생한 미국의 군사적 공격을 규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베네수엘라 중부 아라과주에는 베네수엘라 공군 전력의 핵심인 엘 리베르타도르 공군기지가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일부 외신은 이 지역에 미국의 공습이 집중됐다고 전하고 있는데 베네수엘라 공군 본부가 있는 전략 요충지로 평가받는 지역입니다. 자, 이와 같이 베네수엘라에 대한 미국의 지금 공격을 여러분께 전달해 드렸습니다. 지금 베네수엘라에서 최소 7차례의 폭발음이 들리고 항공기가 낮게 날고 있습니다. 미국이 베네수엘라에 대한 공격을 시작한 것은 분명합니다. 지금 다만 미국 트럼프와 펜타곤에서는 이 사실을 공개적으로 알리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 통신에서 나오는 걸 보면은, 그리고 베네수엘라 쪽에서 나오는 걸 보면은 미국의 공격이 시작됐다는 건 분명한 것입니다. 자, 이제 마두로 잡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얼마 전에는 마약 부두를 공격했습니다만 이번에는 군사시설을 공격한 겁니다. 그리고 여러 곳을 공격한 것으로 보여지고 베네수엘라 국방부 장관이 사망했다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 국방장관이 지금 포격을 받고 사망했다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자, 여러분, 트럼프가 드디어 베네수엘라 공격했습니다. 마두로 잡기에 나섰습니다. 자, 이제 지금까지 반미를 했던 나라들은 다 망했습니다. 이렇게 베네수엘라처럼 망하거나 아니면 안에서 MZ혁명에 의해서 망하고 있습니다. 친중 행보를 보이면서 반미 행보를 보였던 자들, 그리고 독재를 했던 나라들은 하나같이 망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도 지금 친중 행보를 보이면서 독재 국가를 가고 있기 때문에 망하는 일이 얼마 안 남았다는, 다시 말하면 정권이 망한다는 말이죠. 지금 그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마두로 정권 망했습니다. 자, 국방부 장관, 그러니까 지금 베네수엘라의 국방부 장관이 사망했다는 소식도 들리고 있습니다. 강신업 TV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좋아요, 구독을 부탁드립니다.